좀 다양한 도전을 하고 살아보게 하는 걸 좋아하는데 한 번도 어촌은 없었어요. 제 선택지 중에. 근데 어, 어촌도 한번 살아볼까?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앞날을 정함에 있어서 뭐 지역으로 돌아갈지 아니면 서울에서 계속 일을 할지 그런 것들을 좀 고민하고 싶어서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.
귀농을 하려고 했다가 제가 낚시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 바다의 친밀감, 음, 바다에서 주는 그런 만족감, 바다를 사랑한 거죠. 그래서 이 귀어를 한번 해보는 목적으로 이 여행을 하게 됐습니다.
개인적으로 바다에 귀어를 하고 싶은 희망이 조금 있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정말 많았거든요. 실제로 어구 제작도 해보고 어선에서 물고기 잡는 것도 해보고 하니까 정말 어업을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더 제 미래에 대한 계획을 구체적으로 설정해 볼 것 같습니다.
어촌 생활은 생각했던 것만큼 힘든 것 같아요. 특히 어업 활동을 함에 있어서 제가 손재주나 이런 게 없어가지고
진짜 제가 여기 와가지고 적응을 할 수 있을까? 좀 어렵겠다는 생각이 들어서.
확실히 불편한 부분도 있죠. 아무래도 바다가 제, 저희 맘대로 안 되잖아요. 촌의 삶이란 게 약간 다른 방식으로, 그러니까 어쨌든 도시와는 다른 불편한 부분도 많, 많다는 사실을 좀 이게 몸으로 느끼게 된 것 같아요.
바다는 현실이다 보니까 근면 성실함이 정말 필수적인 것 같아요. 게으르면 서울의 도심 속의 생활보다 더 궁핍한 곳이 어업이라고 생각합니다.
어촌 생활은 부지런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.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
오히려 농촌이나 뭐 그런 데는 약간 마음만 먹으면 가서 적응할 수 있겠다 그랬는데 바다에 나가 살 수 있는 것들이 한계가 있을 거고 또 그러다 보면 또 일자리 같은 것도 좀 걱정도 되고 고민을 많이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
동네 자체로서도 너무 아름다웠던 것 같고 어촌 생활에 대해서 간접적이게나마 알 수 있었던 것도 너무 좋았던 것 같고.
얘기는 많이 들었지. 근데 아, 이렇게 진짜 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렇게 삶을 이어가는 방식도 있구나.
지금 당장은 힘들겠지만 조금씩 조금씩 바다에서 하는 생활을 제 몸으로 익숙하게 된다면 저도 언젠가는 바닷사람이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드네요.
기여는 아직 자신은 없지만 선택지가 넓어졌다는 거, 정말 한 일 년 정도는 마음을 비우고 와서 해보고 그때 결정을 해도 늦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